지금부터 제십오 회 태종대 혹서기 전국 마라톤 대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태종대 혹서기 마라톤 대회 왔습니다. 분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실하고 군대입니다. 여기 사진 기념물 찍는 데입니다. 동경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가 비트민트 물품 보관소, 물품 보관소하고 같이 해가지고 줍니다. 이게 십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물품 보관소 간식. 어? 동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물품 보관소 십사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 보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번도 고생 많습니다. 빨리 맡기네. 왜 빨리 안 맡기지? 시, 시, 시간 다 됐는데, 안녕하세요. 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제일 많은데, 오늘 출발이 여섯 시 반이 돼가지고 빨리 왔습니다. 명만 달린다. 와, 오늘 영동우지에도 많이 와줬습니다. 어, 예, 어, 축하드립니다. 잘 드세요. 잘 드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예. 여기가 물품 보관 간식이 하프입니다, 하프. 그래요. 여섯 시부터 예, 식이 시작됩니다. 아, 여기 빨리 시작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서주고 있습니다. 위에 안 가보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잘 계십니까?
정락티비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이번에 잘 찍어드릴게요. 어, 우리, 우리 구독자님 항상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야, 왔네. 야, 멀리 왔다, 야. 어, 그래. 보자, 어. 안녕하세요. 토끼 많이 왔습니다. 아, 토끼. 화이팅! 이야, 좋습니다. 오늘 시간이 빨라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서두르셔야 됩니다. 여기는 단체 부스입니다. 단체 부스에 모아봤습니다. 봅시다. 단체, 아, 안녕하세요. 오, 단체, 단체 선수들 다 왔습니다. 화이팅!
단체입니다. 텐트도 있고, 여기서 잤나? 텐트도 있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쉼터. 와, 어릉에서 많이 오셨네요. 어릉 화이팅입니다. 우리 처갓집 어릉인데, 화이팅입니다. 어릉 <laughs> 화이팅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잘 계십니까?
좋은 데 갔다 왔대, 형님.
아, 예. 런던에 계고 땄습니다. 런던.
멀리 갔다 왔대, 멀리.
<laughs> 예, 예.
그래서하고. 아, 그래서 있습니까?
음, 잘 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 멀리도 오셔가지고 화이팅입니다. 예, 좋습니다. 예, 이, 이, 영상도 같이 찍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동에도 오셔서 고생 많으십니다. 제, 제주에서도 오늘 많이 오셨다. 이번 데 그, 야, 제주도 어떻게, 어디 오셨어요?
네, 어제 왔습니다.
와, 어저께 오셔가지고서 오늘 이렇게 준비하신다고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나도 제주 가야 되겠다. 예.
예, 제주에 꼭 오시면.
안동에서는 언제 왔었습니까?
예, 저도 어제 왔습니다.
어제 왔어요? 이, 그, 그 제주예요?
예, 제주.
와, 제주점으로 우리 내 강남으로 또 육공 지티 한번 가서 한번 그 뛰거든. 육공, 우리, 육공 지말걸. 아, 그래 한번 뛰었습니다. 앞으로 제, 제주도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와, 김해 마라톤 많이 왔습니다. 김해, 김해 화이팅! 좋습니다. 김해 많이 왔습니다. 마피아는 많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간이 바빠가지고서 빨리 해야 됩니다. 시간이 바쁩니다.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그러니까 그냥 바꾸는 짐 때문에. 아, 빵빵이
아, 시간이 바쁩니다. 이, 지금 이제 개식 이 분 전인데도 아직 바쁩니다. 고성 화이팅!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시간이 아주 없어가지고 바쁘게 서두릅니다. 도 병원 지원센터입니다.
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 무사히 완주하기 위한 몸풀기 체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도 병원 가늡니다.
여러분, 이양기님 큰 박수.
체조 몸풀기 합니다. 몸풀기 뒤에 패스 합니다. 체조 오늘 인원이 많이 왔습니다. 인원이 한, 한 천팔백 명 정도 많이 오버되었습니다. 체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자, 깍지로 뒤로.
동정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깍지 끼고 하늘로 쭉 뻗올리고 뒤꿈치 들고 쭉.
출발하겠습니다.
힘 빼고 툭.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발. 하나, 둘.
좋은 시간 되시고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김.
여기 마이크 다, 다 됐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도구의 의장 최찬훈입니다. 오늘 우리 전국 혹서기 마라톤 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이 더위를 피해가지고 시원한 곳을 찾아다니지만은 우리 여기 계신 선수 여러분들은 어, 태양을 마주하며 우리 이 스스로를 단련시키는 아주 힘든 그러한 혹서기.
네, 반갑습니다. 천혜의 환경 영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체육회장.
오늘 하루 종일 즐기고 내년에도 또 볼 수 있도록 영도구에 항상 열어놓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오, 자, 딱 좋으시네.
예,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명수 회장님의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마연의 서명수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렇게 좋은 장소에서 온 걸 환영하고, 어, 영도구청장님, 이하 의장님, 체육회 회장님, 그리고 영도매원, 그리고 저를 많이 도와주신 주식회사 성미 회장님 이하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또한 여러분을 정말 뜨겁게 환영.
조성한 의원님께서 어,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든 혹서 속에서도 아침을 깨워 스스로에게 도전을 던진 여러분의 발걸음은 그 자체로 깊은 감동입니다.
축정도 받습니다.
부산을 대표하는 자연명소이자 시민의 쉼터인 태종대에서 열리는 이번 대회는 시민 건강증진과 더불어 마라톤 문화의 저변을 넓히는 매우 뜻깊은 자리입니다. 참가하신 모든 여러분들의 안전과 완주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여러분.
들어서 개식을 마치고, 어, 이동하겠습니다. 어, 형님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여, 아, 최고입니다. 이야. 형님 아직 살아계시네. 나 이거 팔십이 시대도 짱짱하시네, 예. 네, 기념산 해가지고서 이제 출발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많은 분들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영만을 달립니다. 최고수님. <laughs> 고맙습니다. 최고수님 화이팅입니다. 예.
출발지로 올라갑니다. 출발지 올라갑니다. 자, 이제 출발지 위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아, 오늘 사람들 많이 와가지고 이쪽 저쪽이고 많습니다. 아, 그래도 비가 안 와가지고 다행입니다. 멀리서 왔습니다. 제주에서도 오고, 안동에서도 오고, 서울, 저 먼 곳에서 거제도 많이 왔습니다. 풍경을 봅시다. 화장실 복잡하네, 붐비네. 아, 화장실 붐비입니다. 화장실 붐비에요. 어, 수고하십니다. 우리 백만 공원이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 살. 태종대 공원입니다. 태종대 상징적인 공원에서 많은 분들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 하프 먼저 출발하고 그 다음에 오 분 간격으로. 어, 왔네. 야, 지금 왔네. 야, 화이팅! 입니다. 예, 아, 화이팅! 구독주에 화이팅 최고입니다. 최고. 부, 부산의 최고, 역사를 자랑하는 구독주에 최고입니다. 야, 좋은 추억 되세요. 고맙습니다. 예. 많이 왔습니다. 어, 출발하고 협세해가지고, 어, 시간별로 출발하는데 지금 현재 이십이 분, 예, 하프 출발 팔 분 전입니다. 팔 분 전. 많습니다. 오늘도 사진 찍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아요.
오 분 간격으로 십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출발이 되겠습니다.
칠 분 전입니다. 어.
자, 이제 출발 시간은 칠 분으로 합니다. 여러분들 서 계신 상태에서 각자 문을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최고의 화이팅! 야, 여러분, 출발 전입니다. 출발 육 분 전입니다. 많은 분들이 출발 대기실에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이십일 킬로미터 참가자분들 아직 출발 아치 지역에 오지 않으신 분들은 빨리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곧 이십이 킬로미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킬로미터 출발 대기 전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더 주의사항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태종대 공원 여러분들 달릴 코스는 코스가 상당히 협소합니다.
토끼 화이팅! 좋습니다.
어, 골인 지점에 혼자들 골인을 하시고 난 뒤에는 여러분들 생수는 우리가 개회식만 대회장으로 이동을 하셔서 생수를 드시, 출발 아치 쪽에 혼자를 대기해서 골인을 하시고 난 뒤에는 반드시 대회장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셀카 화이팅! 축구, 잘 뛰어 축구한다! 축구한다! 출발 사 분 전입니다. 하프 주자들 많이 왔습니다. 어, 오늘 하프 선수들 잘 뛰는 분 다 왔습니다.
그리고 어, 국수대가 일 점 사 킬로미터와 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국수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시장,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두 분. 야, 두, 두 번째입니다. 어.
근데 아까 잡지에 보니까
예.
나와 계시더라고요.
예.
거기에.
예, 마, 마, 예, 맞습니다. 예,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출발전입니다. 어, 하버, 하버드 많아요. 하버드 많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우와, 선수 화이팅! 우와, 대구 올 선수도 마, 자, 많습니다. 최고입니다. 와.
아, 안녕하세요.
최고입니다. 아, 최고입니다.
예, 회장님.
예, 예. 자, 드세요. 예. 태그 마라톤 화이팅! 태그 사모님 화이팅!
어, 안녕하세요.
최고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잘 드세요. 예. 어, 길이 좁습니다. 밑에 내려갑니다. 우리 선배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어, 시, 시급지 되겠다. 오늘, 오늘 좋은 추억 되세요. 화이팅입니다. 예, 화이팅! 최고입니다. 아, 그래도 좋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안전한 레이스를 거듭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십일 킬로미터 출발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